안녕하세요, 여행주머니입니다. 이번엔 엄마랑 방콕 효도 여행 다녀왔어요. 흔한 관광 말고 특별 액티비티 몰빵으로 힐링해드렸습니다. 도착하자마자 마사지로 피로 리셋. 짜오프라야 강에서 보트 타고 사원으로 go go. 생각보다 스릴 미쳤어요. 아이콘 시암도 스치듯 지나가지고. 방콕은 사원이 진짜 많은 도시라 덥지 않을 때 가는 걸 강추드려요. 그리고 충격 포인트! 누워있는 불상. 스케일 실화 아냐. 발끝 절대 안 보여요. 밤에는 강 건너에서 왓아룬 뷰로 마무리. 방콕 인생샷은 여기서 박제. 첫날부터 현지 분위기 느껴줘야 해요. 길거리 꼬치 flex. 이 아저씨는 꼬치에 둘러싸여 사시네요. 카오산로드 길거리 공연도 꿀잼이에요. 낮엔 너무 더워서 밤에 살아났어요. 태국 맥주 빠질 수 없죠. 둘째 날은 쭐라롱껀대 캠퍼스 산책했어요. 여행 가면 현지 대학 구경은 꼭 해보세요. 그리고 학식은 무조건 도전하는 것. 푸드트럭도 줄 서길래 따라먹기. 태국 면 요리를 시켜봤어요. 걱정 마세요. 학생한테 물어보면 다 됨. 영어 통합.
네,
디저트 도시답게 망고 빙수는 필수죠. 이번 여행 하이라이트 쿠킹 클래스예요. 로컬 재래시장에서 장보고 원하는 요리를 다섯 가지나 배울 수 있어요. 똥손도 걱정 없어요. 쌤이 다 챙겨줍니다. 수업이 끝나고 수료증도 get할 수 있어요. 다음날 두 시간 걸려 파타야로 갔습니다. 해변 미쳤고요. 꼭 가세요. 제발. 오토바이 빌려 파타야의 다섯 개 해변을 모두 부셨습니다. 해변마다 디테일이 다 달라요. 호텔, 수영장에서 마무리. 오늘은 방콕 자유효도 여행으로 엄마 힐링 제대로 했어요. 잘 알려지지 않은 특별한 액티비티 덕분에 대만족하고 갑니다. 벌써 방콕 세 번째인데 스트레스 날리고 싶으면 여행주머니 소규모 단독 방콕 파타야 강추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 여행에서 만나요.